할미언니, 제가 요즘 ETF 공부 중인데요. 언니가 추천했던 미국 ETF 사려고 보니까 가격이 너무 비싸요. SPY, IVV, VOO 전부 한 주에 오십만 원이 넘는데 십만 원 안짝으로 살 수 있는 상품은 없나요? 왜 없겠어요? 우리 사회초년생들이 소액 재테크하기에 딱 좋은 S&P500 미니 이티에프가 있습니다. 제가 이 년 전에 미국 주식을 해야 한다 하면서 S&P500 지수를 따르는 IVV ETF 한 주를 매수하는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오늘은 그거의 리뉴얼 버전으로 미국 주식을 소액으로도 투자할 수 있는 이티에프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그것은 바로 에스피엘지입니다. 지난번엔 이 세 가지만 소개해드렸는데 얘네가 갈수록 너무 비싸서 사기 힘들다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에스피엘지를 추가해봤습니다. 이 에스피엘지가 요 스파이의 미니 버전이에요. 미국 시장에 상장된 S&P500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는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S&P500이라는 거는 스탠다드 앤 푸어스라는 미국 신용평가사가 시가총액 상위 오백 개 기업의 주식들을 모아서 발표하는 미국 증시의 대표 지수죠. 그러니까 이 지수를 따르는 인덱스 펀드, 이티에프에 투자하는 것은 미국 시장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기업에 분산 투자하는 개념으로 미국 주식 장기 투자의 정석으로 불립니다. 그럼 하나씩 한번 볼까요? 자, 에스피와이가 가장 오래된 이티에프입니다. 무려 천구백구십삼 년에 상장된, 여러분 태어나기도 전이죠. 아주 옛날부터 미국 시장을 움직여온 역사가 깊은 글로벌 top 이티에프예요. 총 보수가 영 점 영구 퍼센트로 다른 상품들에 비해서 세 배나 비싸요. 근데도 인기가 많은 이유는 규모가 크기 때문입니다. 특히 기관들이 에스피와이에 주로 투자를 많이 하는데 아무래도 거래량이 많으니까 더 안정적인 상품이라고 보고 투자하는 거겠죠. 자산 규모가 삼백칠십 billion 달러, 원화로 무려 사백구십 조에 달하는 돈입니다. 그래도 저는 에스피와이가 아니라 아이브이브이나 VOO, 에스피엘지를 추천하는 편이에요. 왜? 자산 규모도 규모지만 수수료가 더 중요하기 때문이죠. 장기 투자에 있어선 수수료 저렴한 걸 고르는 게 중요하다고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그리고 나머지들도 자산 규모가 결코 작지 않아요. 아이브이브이는 이천 년에 출시된 상품인데 블랙락 여기가 세계 일 위 자산운용사거든요. 에스피와이처럼 자산 규모 크고 유동성도 큰데 수수료는 저렴해요. 제가 꾸준히 모아가고 있는 상품이 바로 이 아이브이브이입니다. 다음으로 브이오오는 이천십 년에 상장됐는데 에스피와이랑 아이브이브이에 비해선 역사가 짧고 규모는 작지만 이 브이오오에 투자하는 분들은 또 존 보글을 믿고 하시는 분들이 많죠. 모든 주식을 소유하라 로 유명한 존 보글이라는 사람이 설립한 회사가 바로 뱅가드거든요. 뱅가드가 세계 이 위 자산운용사인데 이 뱅가드라는 회사를 믿고 투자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리고 브이오오도 영 점 영삼 퍼센트의 저렴한 운용보수를 받고 있기 때문에 저비용 인덱스 펀드의 효과를 볼 수 있는 상품입니다. 자, 그런데 얘네를 살려고 해도 이게 한 주당 사백 불이 넘으니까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은 쉽게 못 사잖아요. 그래서 스테이트 스트릿에서 그걸 캐치해가지고 에스피엘지를 만들었어요. 스파이랑 똑같은데 저렴한 단가로 수수료 싸게 해가지고. 여러분 중에 S&P 오백에 투자하고 싶은데 돈이 좀 부족하다, 아이브이브이나 브이오오는 가격이 너무 부담된다 하는 분들은 이걸 사시면 되겠습니다. 아니, 적립식으로 꾸준히 매수하려는데 한 주에 오십만 원이 넘으면 매달 투자하기 쉽지 않잖아요. 재테크를 이것만 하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아 물론 매달 이삼백만 원씩 투자하는 분들은 당연히 단가 큰 걸 사면 되겠지만 매달 삼십만 원, 오십만 원 정도씩 하시는 분들은 에스피엘지에 투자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건 육만 원 정도 하니까 사회초년생이나 대학생분들도 용돈 아껴가지고 한 주씩 모아가는데 부담이 없을 거예요. 아 언니 근데 그래도 자산 규모가 너무 작은데 투자해도 괜찮을까요? 괜찮습니다. 에스피엘지가 상대적으로 거래량이 작아 보여도 지금 비교 대상이 글로벌 top 이티에프들이라서 그렇지 우리나라 이티에프들이랑 비교하면 시가총액 이십일조 원이면 엄청난 규모입니다. 이거 국내 ETF 중에 시가총액 제일 큰 게 타이거 미국 S&P 오백인데 그게 일조 원대거든요. 그리고 지금은 육만 원인데 이게 영원히 육만 원이겠어요? 얘네도 처음부터 오십만 원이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나중에 미래에는 뭐 몇십만 원 되겠죠. 에스피엘지의 장점이 뭐냐면 단가가 싸기 때문에 추가 매수할 때 용이해요. 무슨 말이냐면 하락장에 저가 매수를 위해 추가 매수를 하려고 할 때 아이브이브이나 브이오오는 한 주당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예수금이 남아 있어도 그게 한 주를 살 수 있는 돈이 안 되면 그냥 못 사고 넘어가요. 근데 에스피엘지는 싸니까 충분히 탈탈 긁어서 살 수가 있죠. 주가 팍 떨어졌을 때 가격 싸서 많이 사고 싶은 날 있잖아요. 왜? 저도 어 오늘 많이 떨어졌네, 어머 이건 더 사야 해 하는 날에는 IVV 사고 남은 돈으로 에스피엘지를 더 삽니다. 어차피 두 개가 똑같다고 보면 되거든요. 아이브이브이랑 SPLG 퍼포먼스 비교 차트 보시면 요 연한 색이 아이브이브이고 진한 색이 에스피엘지인데 두 개가 똑같아서 겹쳐져 있잖아요. 거의 차이가 없다고 보시면 돼요. top 텐 종목도 똑같아요. 애플, 마소, 아마존, 엔비디아, 알파벳, 이건 구글이죠. 버크셔 해서웨이, 알파벳, 테슬라, 유나이티드 헬스, 메타. 다만 에스피엘지가 거래량이 작다 보니까 주식을 매매할 때 약간 호가가 막 활발하게 움직이진 않아가지고 내가 원하는 가격에 거래하기 어려울 때도 있어요. 지금 한번 SPLG 한 주 매수해볼까요? 미래에셋증권 엠스탁 들어가서 해외 주식 탭에서 검색창에 SPLG 검색하면 뜨죠? ETF 정보 들어가면 아주 상세하게 상품 정보가 나옵니다. 최근 한 달, 삼 개월, 육 개월, 이십삼 년 와이티디 수익률 실적이 이렇게 되네요. 지수 대비 주가 비교도 볼 수 있고 얼마나 잘 추종하고 있는지 아까 봤던 편입 종목 리스트도 나오죠. 그리고 섹터별 비중은 어떻게 되는지도 볼 수 있고 우측 상단에 주문을 클릭하면 이제 주문창으로 들어갑니다. 이봐요, 요 호가창이 별로 안 움직이죠. 아이브이브이나 VOO 같은 경우에는 거래가 활발하다 보니까 이 시장가가 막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근데 에스피엘지는 상대적으로 거래량이 작아서 조금 조용하네요. 원하는 가격으로 주문 넣었다가 언제 체결될지 모르니까 저는 그냥 시장가에 한 주 매수해보겠습니다. 확인하면은 바로 체결됐죠. 체결 내역 들어가면은 체결 수량, 가격, 주문 일시가 뜹니다. 여러분한테 조금 말씀드리고 싶은 게 ETF 투자할 때 그 오르락 내리락 하는 가격에 너무 일희일비하지 말고 그냥 주수를 모아간다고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이런 시장 수익률 따라가는 패시브 투자를 하는 이유는 신경 안 쓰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렇게 신경 써가면서 맨날 사고 팔고 하면서 스트레스 받고 할 거면은 개별 종목 하지 이티에프를 왜 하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주수를 모아간다 생각하고 어차피 장기 투자니까 당장의 수익률을 목표로 하지 말고 내가 모을 주수를 목표로 IVV 백 주를 모으겠다, 뭐 SPLG 백 주를 모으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가격이 떨어졌을 때 오히려 기쁩니다. 진짜 쇼핑몰에 세일하는 것처럼 oh yeah 세일이다 이러면서 막 주워 담아요. 무던하게 꾸준히 주수를 모아갈 줄 아는 편안한 장기 투자자가 되시길 바랍니다.